지역 관광지를 어떤 나이대에서 주로 오는지에 따라 지자체의 관광 전략도 바뀔 수밖에 없을텐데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내비게이션 검색량 십만 건을 넘은 강원도 주요 관광지 마흔여섯 곳을 중심으로 많이 방문한 연령대를 분석해봤습니다. 이병선 기잡니다.
관광지는 특성에 따라 주로 찾는 연령대가 정해져 있습니다. 자연 경관을 선호하는 오륙십 대의 수요와 사람이 많고 이슈가 되는 이른바 핫플레이스를 찾는 이십, 삼십 대의 수요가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작년까지 육 년 동안 차량 내비게이션 검색량 십만 건이 넘은 대표 관광지 마흔여섯 곳의 방문 연령대 비율을 통신 데이터에 기초해 살펴봤습니다. 우선 이십 대 비율이 높았던 관광지 마흔여섯 곳 중에 여덟 곳뿐인데 무려 네 곳이 강릉입니다. 아르떼 뮤지엄 강릉과 강릉항, 강문해변, 강릉중앙시장 등인데 강릉중앙시장은 케이티엑스 강릉선이 들어선 이후 도보 또는 대중교통 이용률이 높은 이십 대가 역 근처 관광지로 이용하는 걸로 보입니다. 이 밖에도 양양 서피비치와 춘천 남이섬, 속초해수욕장도 이십 대에게 주목받았습니다. 하지만 관광의 대세는 오십 대와 육십 대입니다. 마흔여섯 곳 중에 서른 곳에서 오십 대 또는 육십 대의 방문 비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원주 출렁다리나 양양 낙산사, 홍천 수타사 등 자연 경관을 즐길 수 있는 곳이거나 강릉 주문진, 동해 묵호항 등 차로 이동해서 특정한 음식을 즐길 수 있는 관광지가 포함됐습니다. 반면 삼십 대와 사십 대는 자연 경관이 있으면서 체험시설이 있는 곳을 주로 선호했습니다. 어린 자녀들을 고려한 여행지로 보이는데 휘닉스 평창, 홍천 알파카월드, 평창 대관령 양떼목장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주요한 목표가 되는 나이가 지역마다 관광지마다 다른 만큼 지자체도 이를 고려한 전략을 수립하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